안녕하십니까, 교봉이입니다. 5월 6일자 투자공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 요즘 너도나도 주식 투자를 하는 인구가 늘어나고 유튜브나 각종 정보 매체를 통해 얻은 지식으로 스스로를 주식고수라 여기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정말 괜찮을까요? 넘쳐나는 정보가 착각을 부르고 그 착각이 위험한 투자로 이어질 수 있어 그 부분에 대해 최근 핫한 부분인 방산주와 엮어서 다루어 보았습니다. 여러 사람과 상담을 해보면 자신의 투자의 고수라 착각하시는 부분이 바로 그림과 같이 중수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리고 이 영역에 계시는 분들이 투자의 수익률이 가장 불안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불안정이란 곧 좋을 때와 좋지 않을 때가 명확하다, 시장의 방향성과 같이 행동한다는 말로도 풀이됩니다. 정말 투자의 고수는 남들이 모를 때 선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며 수익률 또한 일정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투자를 함에 있어 가장 리스크는 자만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들어 이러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조심스럽게 다루어 보았습니다. 두 번째 뉴스는 트럼프의 이란산 원유 제재에 대한 뉴스입니다. 많으신 분들이 이런 뉴스와 유튜브의 내용들을 보시면서 투자를 함에 있어 많이 흔들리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왜 그리 다들 흔들리시는 걸까요? 그 말은 즉시 내 투자에 대한 확신, 즉 전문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유가가 지금 많이 하락한 이때 트럼프의 이란산 원유 제재 뉴스는 유가의 하방을 단단하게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투자를 함에 있어 너무 자만하는 것도 문제지만 너무 흔들리는 부분도 문제가 됩니다. 일회성 뉴스와 자극적인 유튜버들의 말에 흔들리지 말고 내가 잘하는 부분에 투자를 하고 끊임없이 공부하는 습관을 길러야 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좋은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